여러분, 포기는 개나 주는 것입니다. 포기는 개나 주는 것. 성공하는 그날까지 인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몇 번 실패했는지 모르겠는데 성공하는 그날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그날까지. 저 목소리가 존나 짜증난다. 저 영업진의 목소리를 기를 죽여야 됩니다. 자,
온다, 온다. 너 농구 조심하고 온다.
못해, 씨.
자, 이거 조심하시고 최대한 빨리 붙어주시고. 자, 살짝 위로. 자, 갑니다! 앞으로! 아유, 앞으로! 자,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 앞으로! 아이, 진짜 까비, 까비.
저기 루피 여기 있어.
자, 갑니다!
볼게요.
아, 잘한다, 잘해. 아우, 진짜 한 골 들어갈 것 같아.
있어요.
자, 갑니다!
화이팅!
아! 한 번만 더 해봐요.
종목을 바꿀까요?
너무 아쉽잖아.
다트
이제 감 다 잡았는데.
종목을.
얘는 꽝이 없어.
아, 너무 아쉬워.
이거 5,000원?
아, 빨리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것도 5,000원?
맞습니다. 5,000원 7발.
자, 우리 짜오라씨 세 골 중에 한 골만 넣으시면 3만원짜리. 자, 두 골 넣으시면 5만원짜리.
저놈을 거.
빵!
하하하.
빵.
하? 하하하하.
저희 짜오락씨 우리 좀 농구랑 아직 안 갔어요.
네.
한번 하세요. 왜 안 해요 요즘에? 내가 거리감 느껴서. 원래 잘했는데.
<laughs> 누구야? 자, 일단 한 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쌍용꼬마입니다. 와, 오늘 학구 방송, 노트4 방송 진짜 성공하는 그날까지.
남자로.
남자가 키가 존만하지.
아,
화이팅!
자, 이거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예, 허리 빡 주시고요. 앞으로 최대한 붙어주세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또 너무 잘하게 오, 아. 자, 최대한 붙어주시고요. 아! 까비, 까비. 안 돼, 안 돼. 점프슛 안 돼. 이거 다요. 그건 꽝이에요.
저는 제 마음대로 할 거니까 가르치지 마세요.
오, 오. 자, 갑니다! 아!
웃지 말라니까.
화이팅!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화이팅!
자, 어떻게 2차 도전 한번 더 하실 겁니까?
저희 짜오락씨!
포기는 개나 주는 거.
농구랑 자택입니다.
두 개를 변하죠!
포기는 뭐라?
자, 자, 2차 도전 갑니다!
포기는 배추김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화이팅!
갑니다!
화이팅!
아, 무조건 한 골은 들어가야 돼! 그래야 멋있어요!
끝까지 가면 다 이겨!
갑니다!
끝까지 가면 다 이겨! 가보자, 가보자!
갑니다! 앞으로! 야! 자, 사장님 한 칸만 더 넣으시면 5만원짜리야.
뭐야, 들어갔어요?
오.
왜 싫어하는 거지?
왜 들어가면 어떡해?
내 3일 동안 용돈 다 바쳤는데 지금.
<laughs> 자, 5만원짜리 가자!
신기하네.
갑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사장님 여기서 이쁜 거 아무거나 여기서.
뚜루루. 가자!
남자는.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마.